그러면 아까 생긴 문제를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키보드 G를 눌러서 다음 다음으로 했을 때 여기 내려오는 거 보이죠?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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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여기서 안으로 통과해 버렸는데 이것을 Shift F, Control D 프로젝트 설정에서 다이나믹 고급 프레임당 계산수를 오에서 십오로 늘려볼게요. 자, 여기 변화 값을 줄 때는 오에서 육으로 늘리거나 칠로 늘리는 것 말고 오에서 십오, 뭐 십오에서 삼십, 삼십에서 육십 이런 식으로 어, 값을 많이 변화를 줘서 변화의 상태를 보는 게 좋습니다. 키보드 G를 눌러볼게요. G 내려오고 있고요. 자, 이제 튕겨 올라갔죠. 아까 다섯 번 계산할 때는 다섯 번이란 얘기는 지금 삼십이 프레임인데요. 삼십일 프레임에서 삼십이 프레임까지 공의 궤적을 다섯 번 샘플링해서 계산하고 그 샘플링된 구간 사이는 컴퓨터가 무시하는데 어, 지금은 다섯 번 하다가 열다섯 번을 하니까 다시 튕겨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쓰리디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Shift F, 에프 팔. 자, 빠져나가지 않고 잘 잡히죠. 그래서 어, 이런 아주 표면이 얇거나 여기 와인잔의 표면이 얇거나 또는 너무 작은 그 충돌체를 이용했을 때는 이 표면을 지나치는 상황이 생기는데 어, 그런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첫 번째 해결 방법으로 프레임당 스텝 수를 늘려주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것은 음, 저 아령같이 생긴 거, 어, 쟤는 오목한 부분을 포함하고 있죠. 어, 그래서 무빙 메쉬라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hift F, 자, 일반적으로는 여기가 collision automatic으로 되어 있어요. Automatic은 wrap으로 이 object를 계속 칭칭 감으면 아마 어, 언젠가는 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감으면 이런 식으로의 그 포장이 될 거예요. 막 이렇게 감으면. 그래서 이 안쪽 부분을 계산을 못하고 object가 외부에서 여기서 이렇게 튕겨 나간다는 얘기죠. 어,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그 상황을 한번 먼저 볼게요. 키보드 에프 팔 이렇게 되죠. 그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컨트롤 D, Dynamic Visualization Enable. 자, 이렇게 계산하죠. 오목한 부분에 계산이 없어요. 자동으로 하게 되면. 자, 다시 원기둥에 들어가서 충돌 모양을 automatic이 아니고 얘는 움직이는 애니까 moving mesh로 해볼게요. 그리고 Shift F, 에프 팔. 자, 처리 모양이 달라졌죠. 컨트롤 D에 가서 Dynamic Visualization Enable 체크를 끄면 안 보이게 되고요. Shift F, 에프 팔. 자, 이제 음, 우리가 그동안 다이나믹에서 배운 것은 rigid body 태그를 줘야 된다. 지금까지 배운 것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rigid body 태그를 줘야 된다. 다이나믹을 계산하려면 다이나믹. 자, rigid body. 자, 그래야 다이나믹 계산이 되고요. 어, 중력의 영향을 받게 하거나 받지 않게 하려면 어, rigid body 태그의 dynamic에 dynamic에 들어가서 이거를 off로 하면 중력의 영향을 안 받죠. 중력의 영향을 안 받아요. 자, 그 다음에 그 충돌 모양이 있었죠. 자, 충돌 모양은 어, auto. 자, 자동으로 하면 볼록만 계산하죠. 볼록. 자, 그 다음에 수동으로 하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어, static mesh.
Static mesh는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움직이지 않는 물체, 물체, 뭐 또는 객체. 그 다음에 moving mesh, 얘는 움직이는 뭐 객체. 자, 그 다음에 또 배운 게 있는데요. 어, 상속에 대해서 배웠죠. 상속. 상속은 부모의 속성을, 부모의 태그를 자식에게. 자, 또 하나 배운 게 있는데, 어, 상속할 때 all, 그 다음에 compound shape, 음, 이 두 가지가 있었죠. 뭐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더라? 음, 아, 그 하나는 그냥 자식에게 태그 계승이네요. 그죠? 음, all이 아니고 여기 none이네, none. 아, 이거는 none이고요. 그 다음에 자식에게 계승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옵션이, 자, 이걸 자식에게 계승을 했을 때, 음, 지금 얘는 계승이 어, 밑에 옵션이 없어서 그러네요. 그죠? 자, 다시 그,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어, cloner, MoGraph cloner에서 이 태그를 자식에게 계승하면 그 밑에 모양이 나오는데요. All, 그 다음에 어, 뭐 first step이었나요? 그 다음에 second. 자, 이거는 문장 전체고요. 한 줄이죠. 자, 이거는 단어라 그랬죠. 그래서 얘네들은 어, 텍스트 animation에서만 사용되고 object에는 그냥 all 하면 됩니다. all. 음, 정리가 깔끔하지 못하네요. 자, 뭐, 어, 직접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MoGraph cloner. 자, 아무거나 집어넣어서 여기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면 여기서 상속이 나오고요. 어, individual element 여기에서 off, 아, first level이 아니고 top level이네요. 그죠? top level, second level, all인데 object에는 all, top level은 뭐 한 문장, 어, second level은 한 단어, 어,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됩니다. 어, 그건 나중에 다른 거 뭐 more text라든지 그런 거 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네 가지 모양에 대해서 끝났고요. 다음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음, 모그라프가 있네요. 자, 먼저 어떤 상황인지 플레이를 시켜 볼게요. 키보드 에프 팔. 어, 자, 현재 태그는 아, 뭐 random effect가 쓰였네요. 그죠? 다이나믹에 좀 빨리 나왔네. 자, cloner에 태그가 있고 자식에게 태그 개성, 그리고 모든 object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그리고 object로는 구와 큐브가 섞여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 cloner에 뭐 effect라는 거에 랜덤이라는 게 들어있네요. 이걸 한번 구성을 해 볼게요. 자, 일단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저 랜덤이라는 게 뭘까? 자, 이것의 어떤 규칙을 찾아봐야 되는데요. 덩어리가 너무 많으니까 좀 확인하기가 어렵네요. 그래서 cloner에서 object grid array인데 오, 오, 오인데요. 자, 오, 일, 일. 아, 이러면 하나밖에 안 되지. Y축으로 오 또는 칠, 칠. 자, 이렇게 해서 평면 하나에서만 보면 우리가 규칙을 좀 찾기가 쉽죠. 음, 자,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Cloner 밑에 구 큐브, 또 구 큐브 그렇게 되어 있겠죠. 자, 여기 처음에 구 큐브, 구 큐브, 구 큐브, 구 큐브, 구 큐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랜덤은 어디 적용됐을까요? 스케일에 적용된 것 같아요. 자, 랜덤에 들어가서 파라미터를 봤더니 어, 위치에도 좀 적용이 됐네요. 근데 별 표시는 안 나네요. 어, 위치에도 좀 적용이 됐고 크기에도 적용이 됐고, 자, 회전에도 적용이 됐네요. 아, 상자가 회전이 좀 제각각이네요. 그죠? 이걸 한번 확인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컨트롤 N, 새 파일. 상자 하나와 구 하나를 만들고 그 둘을 스케일을 좀 줄여 둘게요. 그리고 MoGraph Cloner 둘을 집어넣으면 상자와 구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는 직선으로 세 개만 복사를 해서 이렇게 된 거죠. 이거를 그리드로 복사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자, 아까처럼 알아보기 쉽게 칠칠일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하나의 평면에 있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고요. 자, 여기서 이 cloner에 random effect라는 걸 한번 넣어 볼게요. MoGraph effect random. 자, 랜덤이 들어가니까 막 흐트러졌는데요. 현재 랜덤이 cloner를 선택한 채로 effect를 주면 cloner에 자동으로 effect 속으로 랜덤이 들어갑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조금 전에는 cloner가 선택된 상태에서 MoGraph effect random을 주면 선택된 cloner에 자동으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선택하지 않고 빈 공간을 클릭하면 선택이 해제되죠. 선택하지 않고 MoGraph effect random. 자, 그러면 아무 변화가 없죠. 왜냐하면 cloner와 랜덤이 연결이 되지 않아서 그래요. 자, 랜덤의 아이콘 색깔을 보세요. 다른 이의 자식으로 쓰이면 좋죠. 근데 완전 종속관계가 아니고 외부에 있어도 됩니다. 근데 역할은 자식 역할이에요. Cloner의 effector의 effector에 제가 등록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자식이죠. Cloner의 effector의 자식으로 등록이 되는 거죠. 랜덤을 끌어다가 갖다 놓으면 등록이 됩니다. 랜덤을 클릭해서 자, 위치에 관련된 랜덤 값을 주면 저렇게 되는데 위치를 꺼버리면 다시 정리가 되고요. 크기에 관련된 걸 주면 크기에 uniform scale 엑스와이제트가 동일한 스케일 값은 뭐 이. 자, 이 그러면 어, 이백 퍼센트를 얘기하는 거고요. 영 그러면은 변화가 없는 거고요. 일 그러면 백 퍼센트 범위 내에서 어, 랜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영 점 오 하면 오십 퍼센트 범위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 하면 또 반대로 오십 퍼센트 범위에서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uniform scale을 끄면 엑스와이지를 각각 따로 계산할 수 있는데요. 점 오, 일, 점 이. 자, 이렇게 하면 어, Y 값으로만 백 퍼센트 값으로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로테이션의 값을 주면 쟤네들의 회전이 heading 방향으로 이 범위 내에서 랜덤, 피칭 방향으로 이 범위 내에서 랜덤, banking 방향으로 이 범위 내에서 랜덤, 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스케일은 좀 꺼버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배치를 막 흐트려 놨고요. 어, 얘네들의 크기를 조금 줄여 볼게요. 그 이유는 어, 일부 object가 서로 약간 겹쳐 있어요. 이런데, 이런데 겹쳐 있죠. 색깔 때문에 표가 안 나지만, 자, 이런데 겹쳐 있고요. 뭐 이런데 겹쳐 있죠. 예, 겹쳐 있으면 rigid body는 서로 밀어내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겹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크기를 줄여 주겠습니다. T. 자, 이렇게 하면 서로 안 겹치죠. 자, 그리고 얘네들을 다이나믹을 적용해 볼게요. Cloner에 마우스 오른쪽 시뮬레이션 태그 rigid body 하면 다이나믹 일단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플레이하면 통째로 떨어져 내리겠죠. 자, 여기에 바닥을 만들어 볼게요. 어, 지금 바닥을 만들었는데 위쪽이 검어진 이유는 우리가 카메라가 시점이 바닥보다 아래쪽에 있어서 그래요. panning을 해서 땅 위로 올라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cloner를 위쪽으로 옮겨서 여기서 플레이하면 어, 저렇게 되는 이유는 바닥에 rigid body 태그가 없어서 바닥이 얘의 충돌을 막아내지를 못하죠. 그래서 floor에 마우스 오른쪽 시뮬레이션 태그 rigid body 플레이. 자, 한 덩어리처럼 움직이죠. 왜냐하면 cloner에 rigid body가 적용되어 있고 어, cloner에 적용된 rigid body가 충돌을 상속을 안 했죠. 그래서 자식에게 상속하고 all 하면은 되겠죠. 네.
음, 자, 지금 높은 데서 떨어뜨리면 얘들이 더 멀리 크게 튀어나가는데요. 좀 낮은 데서 떨어뜨려 볼게요. 카메라를 더 가까이 가서 플레이. 자, 낮은 데서 떨어지면 뭐 이런 상황이 되고요. 자, 지금 이 정도 되면 그 거의 다 대부분이 이제 바닥에 딱 눌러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랜덤하게 그 바닥에 막 규칙적이 아니고 막 흩어져 있는 이런 모양을 만들 때 이런 cloner를 이용해서 만들고요. 여기 rigid body 태그에서 dynamic set initial state 하면은 초기 상태 설정입니다. 초기 상태로 설정. 자, 클릭하면 얘를 처음으로 되돌려도 아까처럼 cloner에 모여있는 형태가 아니고 현재 상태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나는 상자를 하나 만들어서 상자에 rigid body를 넣어 볼게요. 시뮬레이션 태그 rigid body. 그리고 상자에 있는 rigid body에 어, 중력 사용을 꺼버리면 플레이해도 자, 처음에 몇 개 밀려나가는데 어, 그건 rigid body끼리 어, dynamic object끼리 붙어 있으면 원래 서로 밀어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상자에 포함되어 있던 애들 빼고는 움직임이 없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포함되어 있던 애들은 밀려나갑니다. 이렇게. 만약에 저런 현상을 없애려면 얘를 쟤네들이 포함 안 된 곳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겠죠. 플레이. 아무도 안 움직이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상자는 어, 사용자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 사용자가 지금은 손으로 만지는데 이것을 애니메이션으로 기록을 하면은 어, 앞전에 했던 빗자루가 티끌을 썰어서 담는 뭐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파일을 한번 볼게요. 에프팔 눌러서 정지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모그라프 이를 한번 볼게요. 음, 일단은 어떤 상황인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프레임으로 가서 어, 하나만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네요. 플레이.
자, 첫 번째 게 넘어지면서 다른 것도 저렇게 됐는데요. 어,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만들기 전에 조금 더 분석을 해 볼게요. 어, 이 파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 평면 왜 적용을 했지? 자, 평면에서 포지션, 로테이션, 아, 이걸 왜 적용을 했지? 제가 없어도 동작 될 것 같은데. 자, 끄고 한번 해볼게요. 어, 안 되네. 켜면, 아, 쟤한테 적용을 했구나. 그러면, 자, 거기다가 적용을 했네요. 알겠습니다. 자, 현재 파일은, 음, 네 개의 요소가 있죠. 평, 큐브와 cloner, 그러니까 원형으로 둘러싸인 큐브와 cloner, 그리고 바닥 하나, 그리고 평면 effect가 있는데, 어, 일단 바닥은 원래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큐브와 cloner는 이렇게 한 개의 큐브를 이용해서 어, 도미노처럼 배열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고요. 그 다음에 큐브에는 아무것도 없죠. Cloner에는 rigid body 태그와 그 다음에 MoGraph selection이 있네요. 어, 이건 이렇게 복제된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선택된 것만, 지금 한 개가 선택됐는데요. 그것만 effect에 영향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어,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